소개해드릴 차량은 남보르기니 오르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 8월식으로 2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옐로우 컬러가 적용된 정기출고 차량입니다. 카본 스포일러와 카본 디퓨저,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3인치 1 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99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뒷좌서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